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은 전화공성 시간이 아니고 구독자 우리 알렙이 여러분 중에 한 분이 질문한 내용을 대답해 드리려고 합니다. 질문의 요지는 뭐냐면, 이제 자기 교회에 서리집사가 한 350명 정도 되는데 왜 항상 투표를 하다 보면 아주 일부만 많이 뽑지도 않고 적은 숫자를 뽑고, 그리고 왜 그 뽑히는 사람들 보면 다 장로나 목사 말 잘 듣는 사람만 장로, 장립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혹은 또 목사 말 잘 듣는 사람만 장로가 되느냐 이런 거예요. 충분히 오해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교회마다 전통이 있고 상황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보통은 교회가 3년에서 6년 사이에 한 번씩 공동의회를 해서 직분자를 선출합니다. 그리고 직분자를 선출할 때가 되면 당회, 우리 장로교회에서는 당회라고 하는데, 이 당회에서 어떤 직분을 몇 명을 뽑을지를 결정을 하게 돼요. 그러면 많이 뽑으면 되지 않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직분자를 뽑을 때는 대부분 그 교회의 사역의 규모에 맞춰서 뽑아요. 예를 들어 어떤 교회는 장립집사와 권사가 굳이 안 많아도 되는 교회가 있어요. 아니, 많으면 안 되는 교회가 있다는 거죠. 사역이 구체화되어 있지 않고 교회가 하는 사역의 수가 적을 경우에는 그 사람을 세웠는데, 직분을 줬는데 그 사람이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없을 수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생길 때 그 직분에 맞는 사람을 세우는 거죠. 그냥 때가 되면 장로가 되고 때가 되면 안수집사 권사가 되는 건 아니에요. 교회가 지금 장립집사가 해야 할 사역이 필요하고 권사가 해야 될 사역이 더 필요한데, 장립집사와 권사 장로가 적을 경우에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 그 직분에 있는 사람을 뽑는 거지, 시간이 되고 나이가 되었기 때문에 뽑아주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회마다 그 상황에 따라 TO가 있어요. 그 TO가 몇 명이냐, 이거는 뭐 교회마다 조금 다를 겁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TO가 많은 것 같은데 어른들이 생각하거나 사역을 이끌어 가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굳이 TO가 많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 TO를 잘 맞춰야 덕이 돼요. 왜냐하면 더 많은 사람을 뽑게 되면 그 사람은 아무 할 일도 없어요. 일도 없고 계속해서 딴짓만 하게 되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하니까 도리어 더 그 사람의 신앙이 영적으로 하락하고 타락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TO가 있다. 어쨌든 그런 판단으로 인해서 당회에서는 몇 명을 뽑을지를 결정을 하는데, 이제 후보에 오를 조건을 정해요. 교단마다 다릅니다. 대체로 각 교단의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교인의 조건과 의무를 잘 이행하는 사람을 뽑는다. 그게 조건이다는 거예요. 자, 제가 속해 있는 교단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이라는 교단입니다. 우리 고신 헌법에 보면 교인의 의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헌법 교회정치 제25조, 교인은 공예배, 여기서 말하는 공예배는 주일 예배, 그리고 주일 오후 예배나 주일 저녁 예배까지가 공예배예요. 그리고 수요 예배 참석, 헌금, 이 헌금에는 의무 헌금이라는 게 있는데 의무 헌금은 11조와 주일 헌금 및 성의 헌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해야 되는 것이 교인의 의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교인은 세례 교인입니다. 그 다음에 전도의 의무가 있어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헌신을 해야 되고, 봉사의 의무가 있습니다. 교회 내외의 활동을 위한 섬김, 그리고 교회 치리에 복종할 의무를 가집니다. 그래서 방금 말했던 이 조건에 합한 사람을 뽑아요. 뽑으면 여기서 기준을 정하여서 후보를 정하는 거죠. 그리고 나면 이제 정해진 후보가 있으면 이제 호적상 생일이 후보에 오를 나이가 맞느냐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럼 확인을 한번 하고 나면 전체 교인들에게 한번 공지를 보통 해요. 아니면 개별적으로 공지를 합니다. 그럼 공지를 하게 되는데 이걸 언제 공지하느냐는 교회마다 다릅니다. 그렇게 이제 공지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호적이 다를 수 있거든. 우리가 이 사람이 몇 년생 몇 월 며칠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런데 호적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을 뽑는 것은 불법이죠. 그러니까 나이가 안 되는데 뽑는 것은 불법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럼 교회는 생일을 언제를 기준으로 두느냐? 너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호적을 기준으로 둡니다. 나는 호적 나이보다 5살이 더 많다. 그건 말이 안 돼요. 그거 어떻게 증명할 건데? 그래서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알 수 있는 게 호적 나이다. 자, 어쨌든 자, 여기까지 이제 호적 나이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애매하다 그러면 주민등록증을 제출을 하라고 합니다. 주민등록증을 보고 이 사람이 맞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는 교회도 있습니다. 워낙 거짓말을 많이 하니까. 이거부터 처음부터 웃긴 거잖아요. 직분자가 될 사람들이 거짓말을 해요. 네, 이거는 직분자가 될 인간들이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날짜까지 다 정해졌어요. 그 생년월일까지 확실하게 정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 공지를 합니다. 전체 공지를 하면 그 중에 자진 사퇴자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기한을 줘서 이제 사퇴할 사람은 사퇴하게끔 하죠. 그리고 이제 최종 후보가 정해지면 공동의회로 투표를 해서 직분자를 뽑습니다. 그렇게 직분자를 뽑기 때문에 목사 장로가 당선에 관여할 수 있는 방법은 자기가 찍고 싶은 사람 찍는 그 한 표 던지는 것 외에는 사실 목사가 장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그런데 보통은 후보 순번도 당선에 아주 많은 영향을 미치죠. 1번 후보가 많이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순번을 정하는 것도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 장립집사 권사는 생년월일로 하고 생년월일이 겹칠 경우에는 가나다 순으로 합니다. 그리고 장로는 장립집사 임직순으로 후보를 해요. 그래서 보통은 나이 많으신 분들이 당선이 잘 되는 경향이 있고, 근데 그분들은 대체로 또 목사님과 장로님 하시는 일에 순종적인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목사님 말 잘 듣는 사람만 뽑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보이는 거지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국 교회에서 문제가 생기면 목사하고 성도하고 싸웁니까? 목사하고 장로하고 싸웁니까? 여러분, 목사와 장로끼리 싸우고 목사와 안수집사끼리 싸우고 목사와 권사끼리 싸우니까 한국교회가 문제잖아요. 만약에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목사가 자기 좋아하는 사람만 뽑는다면 절대 싸울 일이 없어야 되는데 맨날 싸우잖아요. 그러니까 목사 말을 잘 듣는 사람이 뽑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면 누가 뽑히느냐? 성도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뽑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아, 저 사람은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립집사가 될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만 뽑는 거죠. 그러면 서리집사까지는 대체로 그냥 주는데 이 항존직을 뽑을 때는 교단 헌법의 의무를 반드시 이행을 해야 되겠죠. 헌법을 지키지 않고 법도 안 지키는 사람이, 교회법을 안 지키는 사람이 항존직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교단 헌법의 의무를 잘 이행하는 사람이 올라가고, 목사님들이 살폈을 때 교단 헌법의 의무를 잘 이행하지 않는 사람은 후보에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교단 헌법이 뭐라고 했어요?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기도회, 헌금의 의무, 전도의 의무, 섬김과 봉사의 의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보시기에는 이 사람이 굉장히 신앙이 좋아 보여도 십일조 안 하고 주일 헌금 안 하고 예배 잘 참석하지 않고 수요 기도에 참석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만나는 그 순간에는 굉장히 언변도 좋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지식도 많아 보여도 그냥 믿음 자체가 개판인 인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누가 판단하느냐, 이 객관적인 이 자료를 가지고 판단해서 후보를 올리는 거예요. 물론 이걸 잘하는 사람도 신앙 안 좋은 사람 많아요. 하지만 그거는 목사 개인의 감정이기 때문에 뺄 수도 없고 더할 수도 없다니까. 이거는 객관적인 자료로 나와서 당회에서 그것을 심사하고 검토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목사가 자격이 안 되는 사람 넣을 수 없고 자격 되는 사람 뺄 수도 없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할 때 저분은 진짜 신앙 좋은데 왜 안 올라가느냐? 헌금 안 하겠지. 주일 예배 참석 안 하거나 이 의무를 분명히 안 하는 겁니다. 단언컨대 이 의무를 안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너무 신앙 좋은 사람인데 공동의회의 후보로 올라가지 않았어. 그러면 여러분 본 그게 잘못된 거예요. 물론 십일조 많이 해야 신앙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헌금의 액수가 순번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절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냥 11조를 했냐 안 했냐죠. 왜? 11조가 의무 헌금이니까. 그런데 11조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11조 안 하면 나는 헌법을 안 지키는 거니까 헌법을 다 지키고 싶지 않아. 그건 내 신앙이니까. 그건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그러면 장로, 권사, 안수집사는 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교단의 항존직으로 이 사람을 세우는 건데 자기가 법을 안 지키면 무슨 모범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항존직으로 세우려면 법이라도 지키는 사람은 뽑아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으로. 그러니까 11조가 맞냐 안 맞냐는 다음에 제가 분명하게 아주 선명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뽑히지 않고 다 뽑히지 않느냐. 원래 이게 3년에서 한 6년, 길면은 10년에 한 번씩 하는 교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만 65세가 넘어버리면 안수집사, 권사, 장로가 못 되거든요. 후보에 올라갈 수도 없어요. 후보에 올라갈 수 있는 나이가 만 65세까지거든요. 그리고 은퇴는 만 70세예요. 그리고 서리집사 같은 경우도 만 70세가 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다 은퇴예요. 그러니까 그 기간 안에 나이가 먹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뽑히지 못한다. TO가 있다. 그리고 이 후보가 되는 조건은 헌법에 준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할 때 와, 저 사람 진짜 신앙 좋은데 왜 목사님 눈에 안 들어가지고 후보에 오르지 않았을까? 아니에요. 그 인간이 신앙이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보기에 좋아 보여도 마귀 사탄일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다 그렇진 않은데 올라가지 않았다는 것은 반드시 하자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괜히 이 직분 뽑을 때마다 목사님 오해하지 마시고 장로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목사가 할 수 있는 것은 똑같아요. 한 표 유권자 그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 나머지는 제가 말씀드린 이 과정을 무조건 따라가게 되어 있다. 뭐 교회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고 기간의 차이는 있지만 법을 어기지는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법을 어겨서 사람을 세웠거나 법을 어겨서 사람을 뺐다. 그거는 총회나 노회에 가서 고소하세요. 그 충분히 고발해도 돼요. 왜냐하면 그거는 불법이니까. 그건 목사 자격이 없잖아요. 장로 자격이 없어요. 그거는 그냥 자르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막 불법이라고 생각하고 덤벼들었다가 불법이 아닌 경우가 더 많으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웬만하면 오해하지 마시고 목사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다는 것을 그냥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조금은 이 질문과 의문에 대해서 해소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알렐루야!